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예. 진원생명과학이고요.
네, 매수가 후 비중은요?
만 천 원에 팔 퍼센트입니다.
만 천 원에 팔 퍼센트?
예.
네, 어, 어떤 점이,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시월에 매수했거든요. 지금 어제, 어제부터 이렇게 상승이 시작되는데, 아, 얘를 지금 한 만 원 정도 오면 손절을 해야 되나 아니면 지금 추가 매수해서 나오나 그런 생각 때문에 전화드려봤어요.
네. 음. 결국, 결국은 나는 일단 올라오면 매수가에서 파는 계획이네요. 그죠? 근처에서 파는 계획이네.
네, 예.
그러면 고민하지 말고 더 사지 말고요.
네.
한번 좀 강한 슈팅을 줄 수 있으니까 더 가는 거 생각하면 에이, 팔았더니 더 가네 이러면 다음에 또 다른 방법으로 가요.
네. 네.
계속 꾸준하게 어떤 뭔가 내가 잘못된 투자는 버려야 되는데 그걸 계속 다르게 반복해 나갈 수도 있으니까 더 어떤 그 다음의 움직임을 고민하지 마시고 어, 뇌동매매가 또 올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예. 네.
저 만 천 원까지 올 것 같아요.
네.
단기간에 한번 시세 줄 수 있다라고 생각되니까요.
네.
이 기업은 계속 끌고 가는 데는 유리하지 않아요.
네, 예.
그래서 반드시 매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추가 매수하지 말고 매수가 매도 의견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네, 잘 대응하세요.
네. 네.